안녕하십니까. 세상사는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김천시 구성면 흥평리 소재에 위치한 나만의 계곡을 가진 전원주택 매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항공사진입니다. 어, 현재 본 현장까지는 어, 김천 아이씨나 동김천 아이씨, 김천 아이씨 또는 동김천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약 십오 분 정도면 어, 충분히 현장까지 도달할 수 있고요. 어, 현재 보시면 마을 같은 경우는 매봉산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산기슭 사이에 이렇게 마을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어, 골이 있는 어, 마을 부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 안에 보시면 현재 여기가 지금 물줄기입니다. 요렇게 해서 계곡 골 따라 이렇게 지금 물줄기가 쭉 형성이 되어 있는데 어, 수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법 수량이 상당히 많고 현재 비가 오지 않아도 어, 기본적인 수량은 상당히 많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현재 어, 땅의 이제 현장의 이제 모양은 어, 요런 필지 요렇게 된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 천오백 평이고요. 어, 집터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대장상에 나와 있는 거는 백구십칠 평, 그리고 건평이 스물두 평입니다. 총 세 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앞쪽 같은 경우는 하천부지를 일부 한 삼백 평가량 어, 이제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고, 어, 쓸, 쓰고 있는 평수는 대략 한 천팔백 평가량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현장 입구 쪽에 사진 모습인데, 어, 현재 보이시는 이 도로 같은 경우는 현재 사 미터 길입니다. 사 미터 길 포, 포장도로고요. 집속에 여기 길이 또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우리 본 마지막 필지까지 쭉 이어져 있는데 이 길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면사무소에서 어, 포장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면에서 포장을 했기 때문에 개인이 포장이 한 게 아니라 면에서 한 부분이라서 뒤쪽에 있는 다른 필지에도 충분히 이렇게 건축물을 이렇게처럼 놓을 수 있는 어, 부분이 되니까 그 부분 꼭 참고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곳곳에 지금 주인분께서 조경을 참 잘 해놓으셨습니다. 뭐 전문 조경 관리를 하는 분은 아니지만 어, 계속 거주를 하시면서 틈틈이 조경한 모습이 눈에 보이니까 그 부분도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 보시면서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 지금 들어가는 어, 길목 쪽에 진입로 모습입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진입로가 차량 충분히 들어가게끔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좌우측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계곡, 계곡물이 상당히 지금 수량이 많은 모습이고요. 여기 봉이 보이시는데 봉부터가 여기 현재 경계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건 드론 촬영 모습인데 한눈에 보시기에도 어, 조경수가 관리가 어, 개인이 하고 하는 것 치고는 참 잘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소나무도 보이고 제가 봤을 때는 어, 밤나무 그리고 각종 유실수도 어, 틈틈이 어, 심겨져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기 뒤에 보이시는 밭가지가 현재 어, 우리 땅에 지금 현장의 지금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보시면 시멘길의 길을 현황길은 앞전에도 말씀드린 면사무소에서 포장한 길이라 어, 길이 접하고 있는 면에는 다시 이제 건축이 가능하니까 어, 그 점도 꼭 참고하시면 되고요. 평소에도 옆에 계곡물은 상당한 수량을 어, 지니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체적인 경계는 여기 끝나는 밭의 경계까지가 경계이고요. 시작점은 아까 봉에서 되는 거기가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계곡 기점으로 해서 우측면이 어, 전체적인 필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총 세 필지고요. 세 필지의 총 면적은 천오백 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 천오백 평에 어, 집이 놓여져 있는 평수가 지금 백구십칠 평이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두 필지는 어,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가 지금 계곡물이 상당히 흐르고 있는 어, 바로 집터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어, 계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계곡물 같은 경우는 하천 같은 경우는 어, 국유지 소유고요. 하천 부지도 한 삼백 평가량 지금 점용하여서 쓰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쪽에 지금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꼭 눈여겨볼 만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변에 인가는 여덟 채 정도 거주, 거주 중인데 어, 여덟 채 중에 새롭게 신축된 전주택들도 어, 덜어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드론의 이제 상공 모습인데요. 우리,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좀 길쭉한 모양 형태를 띠고 있는데 어, 모양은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우리 세필지 어, 토지의 이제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파란색은 지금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하천의 이제 어, 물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거리상으로는 이제 동김천 아이씨에서는 십오 분 정도 지금 소요가 되고, 어, 성주 아이씨에서도 한 이십 분이면 충분히 현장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현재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집 앞 도로부터 현장 촬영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 계곡물이 수량이 상당합니다. 지금 최근에 저희가 가지고 온 물건 중에, 어, 나만의 이제 계곡을 할 수 있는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어, 가장 지금 메리트 있는 지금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입구부터 한눈에 보시기에도, 어, 조경이 참 잘 가꿔진, 어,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소나무부터 시작해서, 어, 각종 묘목이나 유실수도 어, 상당히 지금 뒤쪽에 보시면 유실수도 충분히 지금 가꿔져 있는 부분이니까, 어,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전기도 바로 앞에까지 지금 인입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수도도 상수도를 지금 쓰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어, 집이 건축물이 안에 지금 상수도를 쓰면서 지금 생활하고 계시는 부분이고요. 뒤쪽은 지금 나지막한 야산을 둘러싸고 있어서 아주 경관이, 어, 멋진 집입니다. 현재 보이시는 요 길 같은 경우는 지금 면사무소에서, 어, 포장을 한 도로로 폭은 요, 여기서부터는 폭은 한 삼 미터가량 보입니다. 어, 이 길 따라 쭉 들어가시면 마지막 우리 현장 필지까지 이어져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건축물에 대한 부분이 좀 작다 싶으시면 이쪽 길을 이용하셔서 충분히 건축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용도는 생산관리지역하고 보존관리지역이 섞여 있는 부분이고요. 둘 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의 건축이 가능한 땅입니다. 요 뒤쪽에 집 옆에 이제 터에 대한 모습인데 이쪽에다가 뭐 건축을 더 하셔도 되고, 여기에 이제 뭐 텃밭으로 따로, 어, 가꾸셔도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뭐 부분적으로 개발하지 않는 부분의 모습이다 보니, 어, 어떤 부분을 또 형태로 다른 부분으로, 어, 공사를 하셔서 더 멋지게 가꾸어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집의 내부 모습은 이따가 뒤에 영상에 따로 첨부를 해 놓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집 내부까지 확인할 수 있으시니 그 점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총 천오백 평 중에 지금 삼백 평 정도는 앞쪽에 하천부지를 어, 쓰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토탈 지금 쓰고 있는 평수 같은 경우는 약 한 천팔백 평가량 지금 쓰고 계신 부분입니다. 이렇게 뒤에 필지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런 거는 향후에 이제 매입하시면 어, 기본적으로 정리를 좀 하면 아주 좋을 듯 하고요. 전체적인 이제 여기 조경수 밑에서 요 정자, 이 정자 밑으로 하면은 여기에 계단을 또 계곡물 내려갈 수 있게끔 계단을 따로 만들어 두셨습니다. 어, 계단을 내려가시면 어, 여름철에 어, 계곡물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아주 멋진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류 쪽의 수량이니 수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집 내부에 집 안에 지금 포함된 계곡이다 보니 어, 희소성도 아주 멋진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공부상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면적은 약 천오백 평이고요. 그리고 집이 백구십칠 평에 건평이 이십이 평이고 다른 한 필지는 구백삼십일 평, 그리고 또 한 필지는 사백십 평에서 토탈 약 한 천오백 평가량 됩니다. 그 중에 삼백 평 정도는 지금 하천부지를 사용하고 있는 부분에서 쓰고 있는 평수는 약 천팔백 평가량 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은 평당 삼십이만 원에서 어, 매매 가격을 책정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는 여기 필지부터 해서 이제 집 내부로 이제 들어가는 모습인데, 집 내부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가시면 이렇게 바깥에 베란다 쪽에 어, 가대기를 따로 해 놓으신 부분이고요. 발코니 가대기를 따로 해서 어, 난방 효율을 좀 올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내 들어가면 신발장 세 칸을 지나서 어, 거실 내부 모습이고요. 방은 두 개이고요. 그리고 욕실하고 어, 주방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각 방에 에어컨들은 설치가 되어 있고, 뭐 에어컨이나 있던 집기 같은 경우는 일단 놔두고 가, 가신다고 하시니까 뭐 안에 내부적인 부분을 손을 안 보시고 충분히 거주해도 무방할 듯 하고요. 욕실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또 큰 방입니다. 이렇게 해서 방 두 개, 거실 하나, 욕실 하나, 그리고 주방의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여기 지금 취사 같은 경우는 엘피지통을 갖다 놓고 취사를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